타운뉴스 창업정보, 이번 시간에는 지역을 기반으로 한 창업은 어떨까를 말씀드립니다. 어, 지역의 특성을 이해하고 어, 그 특성을 강점으로 만들어서 그 강점을 바탕으로 한 아이템을 찾아내는 창업은 어, 다른 어떤 창업보다도 경쟁력을 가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 예로 예를 들어서 경기도 군포시를 떠올리면, 검색을 하면 지금은 이제 글램핑 캠핑장이 워낙 유명해졌습니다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어, 군포 허브, 군포 물류 이런 단어들이 유명했습니다. 그 이유가 군포 안에 있는 그 영동고속도로 동군포 아이씨 옆에 수도권에서 가장 큰 물류단지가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안양은 물론 뭐 인근의 안산까지도 청소년이나 뭐 청년들이 단기 아르바이트를 하기에 가장 좋은 자리가 군포 물류센터였습니다. 물류센터에서 물건을 상하차하거나 어, 반품되는 제품들을 처리하는 일들이 아르바이트로서 인기가 있었죠. 어, 군포 물류센터에는 어, 씨제이나 현대 홈쇼핑 같은 국내 대형 홈쇼핑사의 수도권 물류센터가 그곳에 있습니다. 어, 홈쇼핑, 특히 그 중에서도 의류 같은 경우에는 어, 약 삼십 퍼센트까지는 반품을 각오해야 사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반품률이 높기 때문에 이 저 홈쇼핑 방송이 나가고 며칠 뒤부터는 어, 돌아오는 반품을 처리하는데 굉장히 그 많은 에너지가 어, 필요하다고 합니다. 어, 반품이 들어오면 이 물건을 다시 포장을 뜯어서 분류를 해서 개서 다시 뭐 저 홈쇼핑 상품으로 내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기에는 너무나 많은 그 처리 비용이 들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홈쇼핑 회사들이 반품되는 제품을 별도로 처분하는 채널을 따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박스채로 어, 그 실려 나가기도 하죠. 이런 점을 감안하면 군포 물류센터에 돌아오는 반품 상품들만 전문적으로 모아서 이들 상품을 바탕으로 이들 상품을 되파는 그런 그 유통 채널을 만드는 창업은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어, 가장 메리트가 있는 것은 어, 돌아오는 반품을 가장 저렴한 가격에 매입할 수 있다는 거고요. 또 어, 채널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소비자에게 어, 싸게 공급할 수도 있고 또 다양한 방법으로 나누어서 공급할 수 있는 문제도 있습니다. 어, 문제가 있다 그러면 어, 소량으로 사들일 수 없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매입 자금이 들어가겠습니다만은 어, 처리 그 홈쇼핑 회사의 어, 반품 그 제품에 대한 부담을 덜어준다는 차원에서 접근하면 해결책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그 소비자에게 파는 경우에도 어, 요즘같이 그 에스엔에스 채널을 그 만들어내서 그 별도의 채널을 구축해 나간다 그러면, 오늘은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이런 상품이 들어올 예정인데 어, 얼마에 판매되는 상품을 얼마큼 싸게 팔 수 있다라든지, 아니면 어, 평소에 가지고 싶었던 물건 중에서 어, 구하지 못했던 것들을 이곳에 오면 구할 수 있다. 어, 군포 화물터미널 안에 또는 군포시 그 역 부근이나 이런 곳에 매장을 만들거나 아니면 온라인을 통해서라도 충분히 그 수익성을 낼 수 있는 그런 창업 아이템이라고 말, 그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타운뉴스 그 창업정보, 그 돈 되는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지역을 기반으로 한 창업 어떨까 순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